이거는 레고의 실수예요. 여태까지 사온 레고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있어요. 어, 이걸 사는 게 맞는 걸까? 어, 잘 산 거 맞겠지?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약간 좀 저세상 랭킹이에요. 이게 맞는 걸까? 스타워즈 편 탑 식스입니다. 우선 육 위예요. 라스타의 탈출. 이거는 수식어가 몇 개 있습니다. 어, 공홈 지킴이, 어떤 레고 스토어에서도 볼 수 있는 생존력, 반값 할인에도 음... 근데 이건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레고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요. 진짜로 냉정하게 말해서 진짜 잘 뽑은 디오라마는 맞아요. 근데 하지만 이건 문제점이 있어요. 우선 피규어. 영화 장면을 형상화한 거라서 원작에 따른 건 맞는데 피규어 구성 자체가 매력이 좀 덜합니다. 진짜 라이트하게 스타워즈를 좋아하신 분도 알 수 있는 요소가 정말 거의 없는 정도? 그리고 이 장면 자체가 되게 짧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게 나왔다고? 아니, 근데 가격이 뭐 이건 좀, 아 그리고 피규어도 좀 별로다. 이런 반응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레고입니다. 어, 여러모로 아쉽지만 그래도 저세상 랭킹이 있어야 된다 생각해서 육 위를 차지했고요. 오 위는 샌드스피더. 이 레고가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어, 정식 세계관의 기체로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비공식 세계관에 잠깐 등장했던 기체인데요. 저는 이게 존재하는 거를 레고로 알았어요. 일단 기체 자체도 스노우 스피더의 베이지색 버전이고 피규어도 매력이 없습니다. 아마 이것도 반값 행사를 많이 했을 거예요. 어, 존재도 거의 모르고 물량도 좀 부족했던 그런 레고로 기억을 합니다. 이 전 레고들에 비해서요. 근데 이 샌드스피더 같은 경우는 이때 굉장히 좀 괜찮은 레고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좀 묻힌 감도 없잖아 있어 보입니다. 사 위는 에이에이티 에피소드 원 버전이에요. 어, 소형 레고인데 왜? 라고 하실 수 있으나 이걸 굳이 사야 할 필요를 느끼기가 좀 어려웠던 레고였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요. 피규어도 매력이 좀 덜해요. 에이에이티 자체도 좀 작아서 아쉬움이 컸습니다. 칠만 번대 들어와서 에이에이티가 다 작은 건 좀 맞으니까요. 리뷰 당시에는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 색상과 구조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보면 볼수록 계속 보면 볼수록 좀 아쉬움이 좀 컸어요. 차라리 피규어 구성을 좀 잘 넣어줬다면 좋았을 텐데 이게 등장하는 영화 장면, 그러니까 그런 배경들을 생각해보면은 이 건간족 피규어가 있는 게 오히려 맞는 거거든요.
어느 쪽에서도 보완이 어려운 레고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좀 한번 집어넣어 봤어요. 삼 위는 무스타파 대결과 스타킬러 베이스 대결. 이거는 두 개를 묶었는데 같은 유형이어서 두 개를 묶은 거예요. 이유가 어, 너무 빈약해요. 진짜. 뭐 조립도 쉽고 당시 장면들의 알짜배기를 좀 가져왔다라고 평가는 할 수 있는데 영화에서의 스케일에 비해 너무나도 작습니다. 특히 이 무스타파 대결 같은 경우는 이 장면을 레고로 만들었기 때문에 후속작에 대해서도 좀 오랜 시간이 걸리겠다는 게 정설이기도 해서 더욱 아쉬운 레고죠. 피규어는 근데 시리즈의 주연급들로 또 배치를 했어요. 그 점은 정말 마음에 드는데 너무 작아요. 너무 작고 구현된 게 많이 없습니다. 전체 구성에서 좀 아쉽기만 한 그런 레고입니다. 이 위는 자쿠 전투입니다. 이것도 역시 공홈 지킴이. 뭐 개성 있고 잘 표현한 건 맞는데요. 가격이 좀 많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영화에서 여기가 엄청 비중이 큰 그런 장소는 아니에요. 물론 뭐 주인공이 여기를 통해서 뭐 생계를 이어나가긴 했는데 그렇다고 계속 기억에 남는 그런 곳은 아니다. 그런 장소입니다. 루거비스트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만 피규어도 시퀄 시리즈 레고가 있다면 계속 볼 조합이고 이 상점 규모도 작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막상 조립을 다 하면은 가격이 정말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랜 시간 공홈에서 끝까지 살아남았. 자, 이제 대망의 일 위인데요. 바로 퍼스트 오더 에이티에스티입니다. 이거는 레고의 실수예요. 아니 진짜로 이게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진짜 실수한 레고예요. 제가 스타워즈나 뭐 해리포터, 주라기월드 같은 이런 시리즈물 레고에 관심이 많긴 하지만 진짜 이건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 영화에서 에이티에스티의 뚜껑이 벗겨지는 장면이 나와요. 이거는 좀 그래요. 기존 에이티에스티 모습에 머리만 없어요. 정확히 다리랑 기초 부분 같은 거 거의 다, 다 동일해요. 캡틴 파스마의 피규어가 살짝 개선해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딱 이 레고 전체에서 딱 두 개의 레고에서만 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뭔가 이거로 약간 무마하려는 느낌도 강하고 정말 거의 존재감 없는 승강기 조형이 있거든요. 이거로 좀 구성을 했는데 거기다가 가격도 일반 에이티에스티보다 조금 올랐어요. 가격부터 구성까지 좀 많은 말이 있던 그런 레고였네요. 어, 번외편으로 하나만 더 준비했습니다. 바로 요번에 나온 에이티에스티의 사 세 버전인데요. 가격, 와, 이거 실화.
여러분이 생각하는 스타워즈의 저세상 랭킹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랭킹으로 찾아뵙겠습니다.